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육 기아 텔루라이드에 대해 깊이 있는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이 모델은 이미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얻었던 에스유브이지만 이천이십육 년형은 완전히 새롭게 다듬어진 모습과 혁신적인 성능으로 다시 한번 시장을 흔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과연 어떤 매력이 담겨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가 적용되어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대형 그릴과 세련된 엘이디 라이트가 강렬한 인상을 주면서도 고급스러움을 잃지 않았습니다. 측면은 탄탄한 라인과 넓은 휠 아치가 조화를 이루며 대형 에스유브이다운 존재감을 보여주고, 후면부는 간결하면서도 볼륨감 있는 디자인으로 안정감 있는 마무리를 선사합니다. 새롭게 적용된 이십일 인치 알로이 휠은 차량의 웅장함을 더욱 극대화하고 있죠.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새로운 차원이 펼쳐집니다. 이천이십육 텔루라이드는 넓은 삼 열 구조를 유지하면서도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에 걸맞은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했습니다. 실내 곳곳에 적용된 천연 가죽, 알루미늄 트림, 그리고 세심한 조명이 고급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분위기를 만듭니다. 특히 삼십 인치에 달하는 초대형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는 인포테인먼트와 계기판을 하나로 연결하여 운전자에게 직관적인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 열에는 독립식 시트와 고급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하고 삼 열도 이전보다 넓어져 가족 단위 사용자들에게 더 큰 만족감을 줄 것입니다. 성능 부분에서도 놀라운 발전이 있었습니다. 기본 모델에는 삼 점 팔 리터 v six 가솔린 엔진이 업그레이드된 형태로 제공되며 최대 출력은 삼백십 마력 이상을 발휘합니다. 또한 친환경을 고려한 하이브리드 모델이 추가되어 효율성과 파워를 동시에 만족시키고 있습니다. 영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까지 가속은 약 육 점 팔 초대로 대형 SUV 치고는 매우 인상적입니다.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과 최신 서스펜션이 조화를 이루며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하고 험로 주행에서도 강력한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안전 및 첨단 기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기아의 최신 에이디에이에스 시스템이 전 트림에 기본 적용되어 반자율 주행 기능을 지원하고 차선 변경 보조, 전방 충돌 방지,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이 탑재되어 운전자와 가족 모두에게 안전을 보장합니다. 또한 새로운 오티에이 기능이 도입되어 차량 소프트웨어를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할 수 있어 차량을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북미 기준으로 기본 트림이 약 사만 칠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상위 트림은 육만 달러대 중반까지 올라갑니다. 한국 시장에서는 옵션과 세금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경쟁 모델 대비 훨씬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될 가능성이 큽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기아 텔루라이드는 고급스러운 디자인, 최첨단 실내, 강력한 성능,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든 것을 갖춘 에스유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족을 위한 공간, 운전자를 위한 퍼포먼스, 그리고 미래를 위한 친환경 옵션까지 모두 담아낸 이 차는 분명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을 것입니다. 오늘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가장 마음에 든 부분을 남겨주세요. Car X에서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